알아, 합자.
알아, 알아. 알아, 알아. 3인 합자.
5인 합자.
5인 합자?
귀엽게.
<laughs> 귀엽게 알아, 알아. 뭐하냐?
섹시하게 알아.
섹시하게 알아, 알아.
저 빨리 해줘.
알아, 알아.
귀엽게. 무슨 차례 할래?
난 안 할게. 약간 조로 닮았는데. 버거.
내일 가는 거야, 전원부. 아니.
아, 내일 뭐 간 김치프라? 세부에 오신 소감.
너무너무 지치고 피곤해요.
저런, 저런. 후기미담.
어디로 가야 돼? 어떻게 왔어? 어떻게 왔어?
<laughs>
아니, 그건 맞지만. 옆에 아저씨가 코 골았던 거 맞지?
어. 내가 뭔가, 아니, 나 코 안 골거든?
아니.
<laughs> 이제 좀 해외여행 온 게 실감이 나. 아이, 바다다. 야.
어, 뭐.
아름다워. 만화 같아.
뭐야.
오,
뭐지?
기대된다.
와, 개 좋아.
아, 와, 거울이 미쳤는데?
힘들어요.
아, 죽지 마. 언니가 없으면 우리는. <laughs> 죽지 마이소.
자, 내일차.
1일차. 근데 옷을 갈아입음.
그렇습니다.
귀여운데.
우리가 여기서 묵었다. <laughs> 요즘 MZ는 이렇게 찍는다지? <laughs>
요즘 엔진은 그런 말 안 해. 아, 개웃겨. 아, 개웃겨. 팔 끼고 찍으면 안 돼.
찍어줄까?
아니. 아, 개 귀여워.
저기를 봐. 노을이 지고 있다고.
I don't blame you for not wanting me at your shower.
Now? We have to do this now?
뭐 하는 거야?
No.
난 학교에서 우쿨렐레 배워.
헐, 우쿨렐레가 네 줄이니까 그거를 계기로 네 줄 베이스를 치게.
그런 거였나?
오세요.
오세요.
안녕. 대박. 응. 진짜 커. 아이고. 오. 라이브였어.
어,
나 지금 까치발한 거야.
아, 진짜.
안 되겠다.
강아지 같아. 알려줘! 물귀신이에요. 웃겨서. 개웃기네.
2일차.
1차
어디 가지? 호핑.
호핑 갑니다.
가자. 우후. 엥. 호수 이거 사줘. <laughs> 그래, 그래. 그래.
와, 전기톱 살인사건 일어났다.
<laughs> 라이브 밴드 하우스에 왔어요. 언니도 해줘. 와.
귀엽군.
우와, 딸기? 딸기는 신기하지 않네.
Good! 가자.
와우, 드디어
3일차.
필리핀 peace.
필리핀 peace.
I love Cebu라고 합니다.
I love Cebu.
I love Cebu.
기랏.
기락.
가자. Private beach라는 곳에 갈 겁니다. 후후, 후후.
그냥 벌떡 서버리고.
후후 가방에서 나오신.
그 가방에서 나온.
맛있겠다. 밥이랑 야채. 아, Me+KATA를 너무 사랑하는 거 아닙니까?
들켰다.
<laughs> 어?
내 짝사랑.
다시 말해봐. 아, 진짜. 시티 호텔에 왔습니다. 하루 자고 집에 갈 겁니다.
어, 여기 와이파이 있어.
숙소에 왔단다.
너 좋은데.
이미담.
50이면 얼마지?
얼마 내면 되는?
300원.
300원?
그냥 드세요. 그냥 드세요, 제발.
에헷. 맛있겠다. 와.
걔 어디 갔어?
끝. 호텔의 야경입니다. 예쁘죠? 화질이 너무 안 좋은데?
있니?
며칠 차야 이거?
4일차 마지막 날입니다. 치즈즈.
펴펴펴. 귀엽네. 풀장이 궁금해서 와봤는데. 아, 재밌겠다.
뭔가 깨끗해 보여.
그니까.
야외 수영장임에도 불구하고.
아, 근데 이거
밥이 나왔다네. 난 아직이야. 급발진 뭐지?
태핑 미쳤다.
귀여워. Me+KATA.
다시 못 먹겠어. 아, 영상이 아니야. 집에 간다. 가는 거야. 안 축하드립니다.
네.
아, 이제 저희 한국에 살 거예요. 안경이 잘 어울리는 차들스. 에. 신비한 드럼의 세계. 신기한 거 보여줄게. 이러면 드럼이 안 보인다. 어, 도프. 이렇게 공연이 끝난답니다. 정말 신기하죠? 여러분도 밴드를 해보세요.
와, 꼭 해보세요.
꼭 해봐. 응?
호선이 뭐 먹고 싶어?
뭐 먹고 싶어?
나 물.
헐. 내 것도 나옴. 너무 이쁘지? 아니, 이거 이불 안에 우리가 들어있었다고요?
영상도 찍었어. 너무 웃겨가지고.
빨리 보내봐.
보내고 있지롱.